아직도 운전하십니까?
<laughs> 어떡해.
그러니까 운전면허 반납하라고 했잖아.
운전면허 반납하면 그럼 어떻게 차를 타고 다녀?
세종시에는 이응패스라고 70세 이상이면은 대중교통 월 5만 원까지 무료로 해놓은 제도가 있잖아.
무료? 이응버스 한번 타볼까요?
그래요. 한번 타봅시다. 예. 이응패스에게 어디로 가세요?
이응버스는 AI로 최적 경로를 운행하는 신개념 교통수단입니다. 하지만 권역 이동에 어려움이 있고 스마트폰 앱 사용이 익숙지 않는 고령층은 호출이 쉽지 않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냥 이걸 한 번도 못 타봐.
2023년 교통사고 사망자는 전년 대비 6.7% 감소했지만 고령 운전자 사고는 1.4% 증가해 예방 대책이 필요합니다.
이응패스 아세요?
모르는데요?
<laughs> 이거 아직도 이응패스를 모르다니. 그럼 못 타고 오셨어요?
자가용 타고 왔죠.
아유, 힘들지 않으셨어요?
아이고, 나이 먹으니까 눈도 침침해지고 힘들긴 해요.
앞으로 이제 이응패스 한번 이용해 보세요. 얼마나 편리하다고요. 우리는 버스도 그냥 공짜로 타고 왔잖아요.
공짜?
아직도 운전하세요?
나도 면허 반납하고 이응앱 깔아야겠네요.
고령 운전자가 면허를 반납하면 지자체별로 교통비 지원과 할인 혜택으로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굳이 참을 필요 없겠다.
우리 운전면허증 반납해 버릴까? <laughs>